새우젓은 우리나라 전통 발효젓갈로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지요. 그 중에서도 신안에서 만들어진 새우젓은 비금도와 임자도에서 올라온 통통한 새우와 또 세계 최고의 소금으로 인정받는 천일염을 사용해서 더욱 깊고 풍부한 맛을 자랑하는데요. 덕분에 요즘 제철을 맞은 새우잡이로 분주한 사람이 있습니다. 싱싱한 바다의 맛을 전하는 사나이 장기호씨를 만나봤습니다.
청정하고 깨끗한 바다를 자랑하는 전남 신안. 이곳에서 짭짤한 바다의 맛을 품고 밥상에 싱싱함을 전하는 이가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최고의 새우젓을 만들 생각뿐이라는 장기호씨와 비금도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이른 새벽. 오늘도 어김없이 장기호씨는 바다로 나왔는데요. 신안 비금도에서부터 두 시간 삼십여 분을 달려 도착한 흑산도 앞바다. 오늘 조업이 이루어질 곳. 요즘 이곳에선 바다의 봄 기운을 품은 통통한 새우가 잡히기 시작하면서 기호 씨의 손놀림은 더욱 바빠졌는데요.
이 썰물이 좀 있나? 야, 밖에는 밖에. 물이 세게. 조석표대로 이제 물때가 나오는데 그 시간대로 이제 저 하면은 이거 양말을 해가지고 물, 물을 봐나간다고. 여기. 새우가 지금 들어있는 상태니까.
싱싱한 새우를 잡아 새우젓을 만드는 일. 그가 매일 바다로 나오는 이유입니다. 음력으로 정월부터 사월까지 잡히는 새우로 담근 젓갈은 육질이 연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요.
여기 저 새우망이라고 이제 곤쟁이과에 속하는 이제 그 그물을 사용하거든요, 지금.
촘촘한 그물인가요?
예, 촘촘하죠.
전국 새우젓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신안. 양도 양이지만 그 맛이 최고 중에 최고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여기 새우가 여기 살이 통통하게 차고 그 새우젓을 절이면 그렇게 맛있어요. 새우가 달아요, 달아. 여기 살이 꽉 들어차가지고.
부지런히 움직이기만 하면 넉넉하게 내어주는 바다는 그가 터를 잡고 삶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해준 고마운 곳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그는 오늘도 바다를 믿고 파도에 몸을 던졌습니다.
대개 보면 이것도 수덕이더라고요, 수덕. 수덕이요. <laughs> 많이 잡는 사람이 있고 적게 잡는 사람이 있고, 이제 같은 물때에서도 막 같이 저 해볼게요. 어디 어디 노또 노또 같은 거죠, 노또 같은 거. 이것이.
한 번 바다에 나오면 물때에 맞춰서 매일 이동해야 하는 새우잡이 때문에 서로에게 더욱더 큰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사람들이 막 죽고 그러죠. 잘못해갖고 물에 빠져서도 죽고. 많이 잡으면 힘들 줄 모르죠.
거의 집에는 못 들어가시죠?
그러죠.
오 년을 계획한 끝에 이천구 년 가을 어업인들이 주축이 되어 회사가 설립되었는데요. 좀 더 신뢰받는 새우젓을 만들기 위해 어민들과 주민이 모여 공장을 세운 거지요. 그렇게 남다른 각오로 어렵게 시작한 사업은 벌써 삼 년째를 맞고 있습니다.
조금만 뭐 있으면 가격이 그만큼 떨어져요. 이런 거 줄여요, 이런 거.
덕분에 어민들과 주민들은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새우젓을 만들기 위해 더욱 정성을 쏟을 수밖에 없답니다.
요거 진짜 좋은 거예요. 요거 진짜 알짤배기 좋은 것이고 맛있고 그런 거예요. 익은 것이.
이게 이제 돈이에요?
아, 이거 진짜 이제 돈이죠.
이렇게 깨끗하고 건강한 신안 앞바다에서 건져 올린 새우는 살아있는 상태로 바로 염장 처리가 됩니다. 날이 더울수록 염장의 농도는 더욱 짙어진다고 하고요.
일단 싱싱하고요. 싱싱하고 이제 그만큼 소비자들이 먹기가 아, 아주 딱 좋죠.
이 상태로 위판이 가는, 되는 거예요?
예.
네.
이, 이 상태에서 소금을 갖다 이제 덜으면 잡아 넣어요. 싱싱하고 맛있고 그래 좋아요. 기름이 좋고.
신안 천일염으로 간을 해서인지 더욱 깊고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었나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빨 해갖고 이제 중, 중매인들이 이제 창고에 이제 저장을 해, 해놓죠.
그 진한 맛이 이곳까지 오는 듯 하네요.
그날 오후, 오늘 만들어진 새우젓은 바로 냉동 창고로 옮겨지는데요. 쉽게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 급히 얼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배에서 바로 가져온 건가요?
예, 방금 배에서 들어온 거 지금 냉장고에 넣고 있습니다.
숙성부터 포장하고 유통까지 손이 많이 가는 일이다 보니 주민들의 여성 대부분이 이곳 공장에서 일손을 도우는데요. 이렇게 주민들의 손을 거치지 않는 곳이 없으니 더욱 믿을 수 있는 거겠지요?
지금 시원한 날씨에 막 바다에서 즉시 절이고 질이 상급으로 좋기 때문에 이렇게 싱싱하고 탱글탱글합니다. 영양이 풍부하고 또 우리 바다가 게르마늄이라든지 미네랄 성분이 풍부한 바다이기 때문에 지금 신안에서 잡히고 있는 이 젓을 최고 품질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냉동을 한 뒤 옹기로 옮겨져 다시 두 달 이상 숙성을 시켜야 하는데요. 깔끔하고 깊은 맛을 내기 위해 어민들이 이 년 동안 개발한 방식이라고 합니다.
된장이나 고추장이나 이런 것이 숙성되면은 그 고유한 맛이 나듯이 이것이 그 구수하면서 약간 뭐 달짝지근하다 할까? 예, 그런 맛이 나요. 그러니까 어른들 말씀하시는 그 깊은 맛이라 할까? 예, 그 맛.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 개발한 옹기 숙성 방법은요, 자연의 힘을 그대로 담기 위한 노력의 결실.
육십 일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저희가 이제 완제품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한 결과는 대성공.
예, 주주님들 전체가 정말 잘 선택해서 정말 제일 좋은 맛으로 소비자들한테 공급하게 합시다 하고 상당히 예, 기쁘게 생각합니다.
작년 이월 식품의약품안전청으로부터 위생적이고 깨끗한 식품으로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대형마트나 백화점에 까다로운 검사를 거치지 않고 납품이 가능해지면서 보다 폭넓은 시장을 개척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엔 일본이나 중국 같은 해외 시장에서도 사랑받는 신안 새우젓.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소비자들이 믿고 찾을 수 있는 그런 새우젓을 상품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풍요로운 신안 앞바다를 터전으로 값진 결실을 만들어내기 위해 오늘도 구슬땀을 흘리는 신안 비금도와 임자도 주민분들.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최고의 새우젓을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때는 중국산 새우젓이 국내산으로 둔갑하면서 기호 씨의 새우젓 또한 판매량이 줄었지만요. 신안 천일염을 이용하고 옹기에 넣어서 숙성하는 등 소비자의 신뢰를 되찾기 위한 꾸준한 노력 덕분에 작년부터 다시 판매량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기호 씨는 맛깔스러운 새우젓을 만들기 위해서 부지런히 노력한다고 하니까요. 국내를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식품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